안녕하세요. 공대녀 엑셀 천재입니다. 오늘은 중간행을 삭제해도 순번이 유지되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먼저 순번을 채우는 방법부터 좀 살펴볼게요. 보통 쉽게 하는 방법이 자동 채우기를 사용하실 텐데 이렇게 숫자 1을 입력해서 1부터 증가하는 숫자를 채워볼게요. B3셀에 숫자 1을 입력하고 쭉 드래그하거나 더블 클릭하면 같은 숫자 1로 채우기가 되죠. 이때 가장 아래 자동 채우기 옵션을 눌러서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하면 1번부터 순차적으로 증가하는 숫자가 채우기가 되었어요. 아니면 좀 더 빠르게 채우기를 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숫자 1을 입력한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동 채우기를 쭉 드래그하거나 더블 클릭하면 한 번에 숫자가 채우기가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카운트 함수를 사용해서 순번을 채우기 해볼게요. 이때 원리는 이 날짜가 입력된 셀의 개수를 구하면서 순번을 채우는 거예요. F3셀부터 F3셀까지 셀의 숫자가 입력된 개수를 구해줘 라는 거죠. 이때 첫 번째 F3은 F4키를 눌러서 고정을 시킬게요. 자, 그리고 더블 클릭하면 1씩 증가하는 숫자가 채우기가 되었어요. 수식을 보면 F3셀을 고정을 시켰죠. F3셀부터 내가 채우기 하는 방향과 채우기 하는 개수만큼 범위가 같이 늘어나면서 이 범위 안에 숫자가 입력된 셀의 개수를 구한 거예요. 이번에는 로우 함수를 사용해 볼게요. 로우 함수는 참조하고 있는 셀 주소의 행 번호를 반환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1번부터 채우기 위해서 A1셀을 참조를 시킵니다. 그러면 1행부터 해서 16행까지, A16행까지 행 번호가 반환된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 제가 이 중간에 7, 8, 9번 이 순번을 한번 삭제를 해볼게요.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를 누르면 볼게요. 지금 자동 채우기를 한 순번은 중간에 7, 8, 9번이 삭제가 되었죠. 이럴 경우에는 다시 순번을 채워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. 근데 카운트 함수로 채운 순번은 중간에 행이 삭제되었지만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이 F열의 날짜 범위의 셀 개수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 로우 함수를 사용한 순번은 A열에 참고하고 있던 셀이 삭제가 되면서 일부 레퍼런스 오류가 발생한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순번을 유지하기 위해서 카운트 함수가 제일 좋은 것일까요? 만약 이 F열의 날짜가 일부 생략이 되어 있다면 잘못된 순번이 나타나겠죠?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 날짜를 지우게 해볼게요. 그럼 잘못된 순번이 나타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.
그래서 저는 순번을 채울 때 로우 함수를 사용을 하는데 다시 한번 이 로우 함수를 사용해서 순번을 매겨볼게요. 로우 함수는 참조의 행 번호를 구한다고 했었죠. 근데 이 로우 함수는 인수를 생략할 수 있어요. 인수를 생략하게 되면 이 수식을 입력하고 있는 셀 자신의 행 번호를 반환을 해줍니다. 이렇게 인수를 생략하면 지금 G3열에 수식을 입력하고 있으니까 3이 반환이 되겠죠. 여기다가 저는 마이너스 2를 해서 순번을 1부터 채우기 해볼게요. 그리고 쭉 드래그 해보면 1부터 증가하는 숫자가 채우기가 되었죠. 이때 내가 중간에 이렇게 내용을 삭제를 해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옆에 참조하고 있는 날짜가 지워진다고 해도 전혀 이 순번에는 영향이 가지 않죠. 오늘 내용 어렵지 않으셨죠? 새해 첫 영상인데 여러분들 올 한 해 하고자 하시는 모든 일 이루시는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